자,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굉장히 기본적인 아이디어가 필요하다. 자, OB랑 PA. 이렇게 놔두면 되게 애매할 수도 있는데 조금 분해를 해줄 거야. 자, OB의 특징은 뭐가 있어? 일단 크기와 방향이 일정하지. 그지? PA의 특징은 뭐가 있어? 개 같은 새끼라는 게 특징이 있지. 아니, 그러니까, 미안해. 요건 하면 안 되지. 씨발. 하여튼, 자, PA를 우리는 조금 바꿔줘서, 어떻게 바꿔줄 거냐면, 잘 봐. 요거는 거의 공식이나 다름없어. PO 벡터 더하기 OA 벡터로 나눠줄 거야. 왜? 원이 있으면 그 중심이랑 나머지 것들로, 원을 포함하고 있으면 중심이랑 나머지로 분할해주면 굉장히 편한 게 왜냐면, 얘는 방향은 바뀐 일정하지 않은데 크기가 일정하지. 그지? 얘는 방향이랑 크기랑 다 일정하지. 원래 PA가 방향 크기가 다 개판이었는데 그나마 크기가 일정한 애로 바꿔줬다. 알겠지? 방향을 굉장히 자유자재로 바꿀 수가 있는 특징도 있는 거야. 자, 그렇게 해주면 OB, PO 더하기 OB 이런 식으로 내적을 해줄 수가 있고, 그지? 그 다음에 OB, OA 내적은 어떻게 되는 거야? OB, OB, OA 내적은, 자, 여기서부터 2까지. 자, 내적의 기하학적인 성질 볼까? 자, OA를 그대로 이렇게 내려서 요 정사영 내린 이 크기 곱하기 이 크기가 되겠지? 그래서 1 곱하기 2라서 2다. 그 다음에 OBPO는 OBPO 요 내적은 어떻게 하느냐? 자, 요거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거야. 그치? 자, 그러면 자, OB는 이렇게 됐고 PO는 요거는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지. 요렇게. 자, 그지? 그러면 마이너스 OP라고 해도 되는데 어쨌든 PO 벡터를 이렇게 둘 수도 있고 이렇게 둘 수도 있고 이렇게 둘 수도 있는데 잘 생각해봐. 요렇게 둬볼까? 자, 정직하게 요렇게 가볼까? OB의 길이는 2지. 2 곱하기 PO의 길이는 PO 길이 1이지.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가 될 건데, 자, 2 곱하기 코사인 세타인데 코사인 세타가 언제일 때 최대가 될까? 자, 0도일 때 최대가 되겠지. 그지? 0도일 때 최대가 될 거야. 그래서 요거는 이제 2 더하기 2는 4 이렇게 될 텐데, 선생님 이거 PO가 아니라 OP를 기준으로 생각한 거 아니에요? 상관없지. 왜냐면 그러면 180도라고 둘 수 있으니까. 이거는 어차피 부호가 코사인이 360도 빙글빙글 돌 수 있기 때문에 부호랑 상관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아니면 자, 조금 더 엄밀하게 해줄게. 그럼 자, OB가 이렇게, OB 벡터가 이렇게 있고 요 길이가 2예요. 그 다음에 PO 벡터가 이렇게 있는데 마이너스 OP 벡터라고 고칠 수 있지. 그지? 마이너스 OP 벡터를 고칠 수 있고, 이게 최대가 되려면 방향이 똑같아야겠지. 이게 방향의 반대가 돼야겠지. 그래서 각도는 0도가 되는 게 최고가 될 거고, 그래서 이게 2일 때, 이게 2일 때, 그래서 4가 될 거야. 알겠지? 오케이. 여기까지.